Living life every day, late at night, not okay. All I want, and I pray, all I need are some better days. Fuck me, I'm looking in the mirror, so foggy, but I've never seen clearer. I don't really think anyone can save me, and honestly, I'm not really sure I want saving. I like to be my own worst enemy. There's no risk if you don't try at anything, so I'ma just keep buying everything. See you in the next life. Hope to be a
왔다! 왔다 왔어요.
내가 구울게.
아니, 내가 할게요. 엄마 앉아.
불 올려진 거 맞지?
어, 불 올렸었어.
저 간절한 눈빛 어떡할 거야 지금. 아우, 놀랬어 지금.
먹을 뻔했어. 큰일 날 뻔했네. 어때야, 봐봐. 누나 보여줄게. 이렇게 딱 게장을 집어갖고.
오, 로또가 눈이 그냥.
어때, 혹시 너 게 먹어봤어?
개가 개를 먹어요?
<gasps> 무서워요.
야, 마늘이 이렇게 크게 자라니?
아니, 엄마가 대가 없으면 마늘이라며.
아, 이파리가 납작하면 마늘이라고는 했지만 이파리가 납작하다고 무조건 다 마늘이냐?
납작하잖아.
대박이다. 얘는 옥수수. 아, 자,
나는 섬섬옥수.
<laughs> 자연 공부 다시 하셔야겠어요.
아, 자연을 산 적이 없잖아요.
아따, 망망대해다.
엄마, 이건 뭐야?
자, 봅시다. 저기 대파 있네, 대파.
대파가 어딨어? 아, 있네.
저기. 음, 대파 꽃핀 거 보이지? 이건, 이거는 열무.
저거는 대파. 열무가 있어? 열무 있네, 여기.
음, 얘는 감자. 저 감자 꽃폈다.
감자는 저렇게 자라? 감자꽃이야?
음.
신기한 게 많네. 얘는 뭐야, 그러면?
얘 열무.
얘네가 열무야?
얘는 열무고, 무, 무인지 열무인지 모르겠다. 아무튼 무야. 열무든 무든.
음. 이 그렇게 찌끄려 버려. 그렇게 해버려. 좋아. 아, 이렇게? 예. 지레 찌끄지 말고 물 아까운게. 아니, 다 내려와. 해명이 묵어버려. 야!
<laughs> 벌써 다 웃어. 자, 설거지하고 있으니까 내가.
나 손이 없어요.
응. 아.
병 잡아줄 줄 알았는데. 이로만 잡아야 돼. 공기가 들어가야 돼, 그게.
공기가?
음.
응. 자, 지금 네 줄인데 두 줄 남았어.
이렇게? 아니야, 어제 내가 세 개 먹었어.
아니, 그거 아니야. 그지?
왜 내가
요렇게, 요렇게. 음, 그렇게 넘겨.
넘겨! 넘겨!
나 먹다 뿜어도 괜찮아?
아니.
그건 네가 청소하면 되지. <laughs> 꼴꼴꼴꼴 소리가 나서 <laughs> 봤더니 먹는 방법이 틀렸어.
어? 너도 너는 왜 아빠 이불에 있냐?
아이, 넌 못한다. 넌 패! 나도 해볼까?
해봐. 근데 이게 어려워.
응.
숨이 잘 안 쉬어져.
너는 무는 방법이 틀렸어. 입을 다물면 숨을 어떻게 쉬어? 공기구멍이 있어야지.
아, 나 병이 낮은 거죠. 엎어서 자니까 병이 너무
뒷골 땡겨.
어, 배불러.
뒷골 땡겨? 하다 토하면 내가 딱
해치운 요구르트 개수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일곱 개.